아,
옥수수 생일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빨리 이거 썰어가지고 접시에다가 조금씩
빼요.
아니죠.
주인공이 빼요.
기도해야지, 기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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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사님 기도했어요.
난 다 먹고 있는데? 여기 먹는 소리.
할렐루야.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사랑하는 한덕 권사님이 세상에 생명을 허락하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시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헌신할 수 있도록 귀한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주님 앞에 가는 그날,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더욱더 강건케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와 믿음으로 더욱더 주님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세워 주시옵소서. 또 귀한 권사님 귀한 헌신 속에 교회가 세워져 가게 하시고 또한 귀한 자손들에게도 복을 더하셔서 모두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. 우리 모든 일꾼들이 함께 하시고 오늘 이 생일이 정말 생애의 가장 기쁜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. 아멘.